김건희 이단 왕국을 막아야 합니다. 친일파, 돈냄새, 사이비이단, 이 세 가지가 김건희권력의 본성입니다. 주가 조작에서 인사 개입으로 이어진 김건희 게이트의 끝은 친일 이단 왕국입니다. 망하는 권력은 항상 이단과 붙었습니다. 신돈, 최태민, 최순실이 그랬습니다. 특정 집단 악마화가 전공인 이단은 냉전시대엔 멸공을 외쳤고 지금은 반국가 세력을 외치고 또 혹세무민할 제물을 찾고 있습니다. 천공, 무정, 김건희를 작은엄마라 부른다는 칠상시의 영험한 아버지 등 너무 많은 사이비 이단이 현 정권의 중심을 휘감고 있습니다. 중앙일보가 김건희 마음건강 예산을 지적했습니다. 감염병 전문 병원조차 세 차례 탈락한 예타를 한방에 통과한 마음건강 사업이 총 예산 1조 원에 육박하는 김건희 게이트의 황금 송아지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순실의 미르 등 과거가 연상됩니다. 김건희 사업 소문이 파다한 마음건강 사업은 근사한 명분을 딛고 기재부, 과기부, 복지부, 국방부, 서울시 등 전방위 초고속 무제동으로 확산되며 이미 첫해 50만을 넘어 전 군 장병까지 대상 확대의 탄탄한 건희대로에 올라탔고, 관련 국정과제는 김건희 단독 주관 간담회를 넘어 마포대교 여왕시찰의 명분이 되었습니다. 국민 마음 건강의 최우선 치료법은 권력자 김건희 퇴진입니다. 마음건강 게이트가 순수한 일반 심리치료 및 종교단체를 방패로 실체는 국가 공적사업이 아닌 민간 이단의 기업화와 권력화 수단이 되는 것을 경계하는 양심 제보가 시작되었습니다. 낡은 천이 우긴다고 새 수건이 되며 사이비 이단이 마음건강 딱지를 붙인다고 천사가 됩니까? 민족정기를 끊고자 발악했던 친일 잡교의 후계 김건희 이단 왕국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한 민족정신과 친일 독재를 거부한 민주정신으로 지켜온 대한민국입니다. 이단 왕국이 되면 나라가 망합니다. 친일 이단 권력이든 혹세 무민 감언 이설로 독재를 축복하는 사이비 기득권이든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